안녕하세요, 치쿤입니다. 요즘에 회사에서 잔업을 조금 빡시게 했더니 주말에 영상도 찍고 해야 되는데 이게 피곤하다 보니까 주말에는 가만히 있고 싶고 그냥 앉아서 게임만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정신 좀 차리고 이제 영상도 좀 찍고 일본어 공부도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는데 일본어 공부도 다시 시작하고 그렇게 하자 하면서 계속 리마인드 하면서 정신 좀 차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요. 이 헤어밴드를 쓰고 싶은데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 세수할 때 쓰는 그 헤어밴드 있잖아요. 그거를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. 네, 누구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니까 상관이 없긴 한데. 어쨌든 제가 항상 가는 벤또야상이 있거든요. 그 도시락집이죠. 거기에 항상 저녁 7시 반쯤에 가는데요. 왜냐하면은 그때가 딱 반값 스티커를 붙이는 때거든요. 그래서 사러 가는 김에 또 그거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여기 살다 보니까 일본 분들은 반값 스티커가 안 붙으면 아예 안 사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반값 스티커가 안 붙어 있으면 거의 손을 안 대는 것 같아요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 스티커 붙이는 시간대에 오셔가지고 이제 스티커 붙이시는 아주머니께서 이제 스티커를 그 반값 스티커를 붙일 때까지 옆에서 기다리고 계세요, 다들. 그리고 5시, 6시 요때 가면은 거의 그 벤또야상 그 도시락집에 거의 손님이 없다시피 해요. 어쩌다 한 명 있는 정도? 근데 그러다가도 이제 반값 스티커가 붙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한 20명 정도가 이렇게 줄을 쫙 서 있어요. 절약 정신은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돈이 궁해서 저도 그분들 같이 이제 반값 할인할 때 가서 사고 있는데요. 아마 조금 여유가 생기면은 저는 슈퍼에 가서 이것저것 재료 사가지고 직접 요리를 하지 않을까. 요리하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요.
네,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. 보시면은 안에 아주머니 혼자 계시고 아무도 없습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20%랑 30% 할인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여기에서도 잘 안 사시더라고요. 왜냐면 2시간 뒤에 반값 할인이 붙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다들 이때 안 사시고 좀 더 기다렸다가 반값일 때 사시더라고요. 가끔 가다가 한 분씩 사시는데 거의 뭐 안 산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저는 나온 김에 살 거 사고서 7시 반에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이 7시 반인데요. 아까에 비하면 확실히 사람이 꽤 많이 줄을 서 있죠. 상품도 아까보다 확실히 많이 줄어 있습니다. 저도 이렇게 반값이 붙어 있는 거 몇 개 사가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일본의 반값 스티커 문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제 한국도 이마트 같은 곳에 가보면은 마감 세일할 때 50%까지 할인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그 일본처럼 이 마감 시간에만 이렇게 붐비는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한국은 뭔가 할인을 하든 안 하든 사람이 항상 많은 느낌? 아무튼 일본에 오셔서 돈이 좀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근처에 이제 도시락집, 弁当屋さん이나 슈퍼에 마감 시간에 맞춰서 가시면은 이제 싸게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마감 시간에 맞춰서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구독자가 100명이 되었더라고요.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 목표가 구독자 100명이었는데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100분이나 구독을 해주실지는 정말 상상도 못했고요. 정말 한 분 한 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영상 업로드가 그렇게 자주자주 되는 편도 아니고 다루는 주제가 그렇게 막 재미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다른 일본에 거주하시는 유튜버 분들에 비해서 엄청나게 유익한 영상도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한 2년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올린 게 작년 7월이니까 한 10개월 정도 걸렸네요. 네, 이렇게 10개월 만에 목표를 달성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는 영상을 좀 더 <laughs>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では、また今度。